안녕하세요. 법무사의 break time 주혜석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기 전에 꼭 개인회생 제도 등을 알아보실 것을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매달 카드값에 쫓기고 계시거나 연체 통보서, 독촉 문자 등 어, 전화기에 매일같이 울리는 공포, 통장은 막혔고 월급이 들어오면 바로 사라집니다. 이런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은 혼자 버티지 마십시오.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등은 단지 채무를 줄이는 제도가 아닙니다. 무너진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법적인 기회입니다. 특히 정기적인 수입이 있지만 빚이 감당 안 되시는 분, 카드값, 대출, 이자 갚으려고 노력은 했지만 역부족인 분, 월급이 있어도 계속 마이너스라면 지금이 개인회생을 고민하셔야 할 시점입니다. 또는 이미 압류 독촉이 시작되신 분, 통장 압류, 급여 차압, 가족들에게까지 연락이 가는 상황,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금지명령을 통하여 이 모든 추심행위가 법적으로 중단됩니다. 마지막으로 파산 직전까지 오신 분, 사채까지 건드리는 상황, 극단적인 선택까지 생각하시는 분. 참고로 파산은 소득이 없는 경우에 선택할 수 있는 제도이고, 최저생계비 이상의 소득이 있다면 개인회생 제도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개인회생 등은 나약함의 증거가 아닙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 다시 일어서기 위한 법의 보호막입니다. 지금 당장 모든 걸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방향은 바꿀 수 있습니다. 더불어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조건이 안 되더라도 일반 회생을 하실 수도 있고 채무조정을 하실 수도 있고 다른 방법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 극단적인 생각을 하지 마세요. 마무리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의 조건이 안 된다는 말만 듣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안타까운 사례를 많이 봅니다. 이 글을 통해 누군가에게는 삶을 되돌릴 실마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늦기 전에 법무사와 상담해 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법은 당신이 다시 일어서는 걸 도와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